안녕하세요. 라디오 언니입니다. 오늘 사연은 라디오가 들려주던 사랑 이야기입니다. 사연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천구백칠십오 년 가을밤의 공기는 유독 선명했다. 창문 틈새로 스며드는 차가운 바람이 머리카락을 간지리며 나는 작은 트랜지스터 라디오의 다이얼을 조심스럽게 돌렸다. 지직거리는 잡음 사이로 디제이의 목소리가 또렷하게 들려왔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밤 십일 시 심야방송별이 빛나는 밤에입니다. 그 목소리는 마치 벨벳처럼 부드럽고 따뜻했다. 고등학교 이 학년인 나에게 이 시간은 하루 중 가장 소중한 순간이었다. 부모님이 잠든 틈을 타서 몰래 라디오에 귀를 기울이는 이 은밀한 시간 말이다. 오늘 첫 번째 사연은 달빛 소나타라는 필명을 쓰신 분이 보내주셨네요. 내 심장이 쿵쿵거렸다. 달빛 소나타. 그 이름만 들어도 왠지 가슴이 뛰었다. 지난 몇 달 동안 이 방송을 들으면서 나는 여러 사연자들의 이야기에 빠져들었지만 유독 달빛 소나타의 사연만큼은 특별했다. 저는 같은 반 남학생을 좋아합니다. 그 사람은 항상 창가 자리에 앉아서 먼 산을 바라보곤 해요. 무엇을 생각하고 있는지 궁금하지만 차마 말을 걸 용기가 나지 않습니다. 그저 멀리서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하루가 행복해집니다. 디제이가 사연을 읽어내려가는 동안 나는 숨을 죽이고 들었다. 창가 자리. 나는 늘 창가에 앉았다. 먼 산을 바라보며 무언가를 생각하는 것도 내 습관이었다. 혹시 이 사연이 나에 대한 것일까? 그런 터무니없는 상상이 가슴 한구석에서 싹 텄다. 하지만 언젠가는 용기를 내어 말을 걸어보고 싶어요. 안녕하세요라는 간단한 인사말이라도요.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잔잔한 멜로디와 함께 달빛 소나타의 목소리가 디제이의 입을 통해 내 귓가에 속삭였다. 나는 그 순간을 놓치지 않으려고 작은 공책에 사연의 내용을 적어 내려갔다. 밤마다 이런 식으로 모은 사연들이 벌써 공책 한 권을 가득 채웠다. 달빛 소나타님, 사랑은 용기입니다. 작은 인사 한마디가 아름다운 시작이 될 수 있어요. 여러분께 박인희의 세월이 가면을 들려드립니다. 노래가 시작되었다. 그 애절한 멜로디가 가을밤의 정적을 가르며 내 마음 깊숙이 스며들었다. 나는 라디오를 품에 안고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상상의 나래를 펼쳤다.
혹시 우리 반의 누군가가 나를 생각하며 이 방송을 듣고 있을까? 혹시 김미영이가 달빛 소나타일까? 아니면 박선희가? 그녀들도 나처럼 밤마다 라디오에 귀를 기울이고 있을까? 다음 날 학교에서 나는 유독 예민하게 주변을 살폈다. 누군가 나를 특별한 눈빛으로 바라보는 것은 아닌지, 혹시 어제 밤 방송을 들었다는 암시를 주는 것은 아닌지. 하지만 평소와 다를 것 없는 일상이 계속되었다. 그렇게 며칠이 지났다. 달빛 소나타의 사연은 계속해서 방송에 실렸고 나는 밤마다 그 이야기에 귀를 기울였다. 그녀의 사연 속 남학생은 점점 더 구체적으로 묘사되었다. 수학을 잘하고 도서관에서 문학책을 읽기 좋아하며 점심시간에는 혼자 운동장을 산책한다고 했다. 모든 것이 나와 일치했다. 이제 나는 확신했다. 달빛 소나타는 분명 우리 반의 누군가이고 그녀가 좋아하는 사람은 바로 나였다. 어느 금요일 밤 달빛 소나타의 새로운 사연이 방송되었다. 오늘 그 사람이 저를 보고 미소를 지었어요. 짧은 순간이었지만 그 미소가 얼마나 따뜻했는지 몰라요. 마치 봄 햇살 같았습니다. 이제 정말로 용기를 내어 말을 걸어볼까 생각하고 있어요. 그 사연을 들으며 나는 가슴이 두근거렸다. 오늘 누구에게 미소를 지었을까? 복도에서 마주친 김미영이에게? 아니면 도서관에서 본 이수진이에게? 라디오의 불빛이 어둠 속에서 작은 별처럼 반짝였다. 그 빛을 바라보며 나는 내일부터는 좀 더 적극적으로 행동해야겠다고 다짐했다. 혹시 달빛 소나타가 용기를 낸다면 나도 그에 화답할 준비를 해야 했다. 창밖으로 늦가을의 달빛이 쏟아져 들어왔다. 그 달빛처럼 부드럽고 신비로운 그녀의 사연이 내 평범했던 고등학교 생활에 특별한 의미를 부여해 주었다. 라디오는 여전히 잔잔한 음악을 흘려보냈고 나는 그 선율에 몸을 맡긴 채 달콤한 꿈속으로 빠져들었다. 그로부터 이십 년이 흘렀다. 천구백구십오 년 나는 서울의 한 출판사에서 편집자로 일하고 있었다. 고등학교 동창회 소식을 전해 듣고 고향에 내려간 날이었다. 동창회는 예상보다 재미있었다. 옛 친구들과의 재회, 그리운 추억담, 그리고 서로의 근황을 나누는 시간들. 하지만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은 김미영과의 대화였다. 너 혹시 고등학교 때 심야방송 들었어? 미영이가 갑자기 물었다. 응, 자주 들었지. 별이 빛나는 밤에 말이야. 맞아. 나도 그 방송 정말 좋아했거든. 미영이의 눈이 반짝였다. 사실 나 그때 그 방송에 사연도 보냈었어. 내 심장이 순간 멈춘 것 같았다. 사연을? 어떤 사연? 달빛 소나타라는 필명으로 말이야.
미영이가 부끄러운 듯 웃었다. 바보 같지? 고등학생이 그런 필명을 쓰다니. 세상이 한순간 정지한 것 같았다. 달빛 소나타. 내가 밤마다 그토록 설렘으로 기다렸던 그 사연의 주인공이 바로 김미영이었다니. 그, 그 사연에서 좋아한다고 한 사람은 누구였어? 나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미영이는 잠시 망설이더니 말했다. 이정훈이. 너도 기억하지? 항상 창가에 앉아서 책 읽던 애. 이정훈. 내가 아니었다. 그 순간 지난 이십 년간 내 가슴 한구석에 자리 잡고 있던 아름다운 오해가 산산조각 났다. 나는 줄곧 내가 그 사연의 주인공이라고 믿어왔는데 실상은 전혀 달랐던 것이다. 근데 왜 갑자기 그 얘기를 해? 미영이가 궁금하다는 듯 물었다. 아니야, 그냥. 그 방송이 기억나서. 나는 애써 담담한 척했지만 속으로는 복잡한 감정이 휘몰아쳤다. 부끄러움, 실망, 그리고 묘한 배신감까지. 하지만 동시에 안도감도 있었다. 이십 년 동안 풀리지 않던 미스터리가 마침내 해결된 것이다. 정훈이와는 어떻게 됐어? 나는 호기심을 참지 못하고 물었다. 결국 고백하지 못했어. 미영이가 아쉬워하며 말했다. 졸업하고 나서야 용기를 냈는데 그때는 이미 늦었더라고. 정훈이는 서울로 대학을 가버렸거든. 그 말을 들으며 나는 복잡한 심경이었다. 한편으로는 미영이가 안타까웠고 다른 한편으로는 내 자신이 우스꽝스러웠다. 이십 년 동안 혼자만의 아름다운 착각 속에서 살아온 것이다. 그런데 너는 어때? 그때 좋아하는 사람 있었어? 미영이의 질문에 나는 잠시 멈칫했다. 사실 고등학교 때 내가 좋아했던 사람은 따로 있었다. 삼 학년 때 전학 온 박선이었다. 하지만 달빛 소나타의 사연에 빠져있던 나는 정작 선이에게는 제대로 다가가지 못했다. 있었지. 하지만 나도 고백 못했어. 우리 모두 그땐 참 순진했구나. 미영이가 웃었다. 동창회가 끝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 나는 옛 교실이 있던 학교 앞을 지나갔다. 가로등 불빛 아래 서서 과거를 회상했다. 그 시절에 나는 얼마나 순수했을까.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한 사람의 사연에 그토록 진심으로 몰입할 수 있었던 그 마음. 비록 오해였지만 그 오해가 내게 준 설렘과 기대, 그리고 따뜻함은 진짜였다. 달빛 소나타의 사연을 들으며 가슴 뛰던 그 밤들, 혹시 내일은 그녀가 용기를 낼까 기대하며 잠들던 그 순간들. 모든 것이 허상이었지만 그 허상이 만들어준 감정만큼은 진실했다. 이정훈의 얼굴이 떠올랐다. 키가 크고 말수가 적었던 그. 미영이의 마음을 끝까지 받지 못하고 서울로 떠나간 그.
그도 지금 어디선가 자신의 삶을 살고 있을 것이다. 혹시 그는 달빛 소나타의 정체를 알고 있었을까? 아마 모를 것이다. 사랑하는 사람의 마음을 모른 채 지나가 버린 것들, 그것이야말로 청춘의 가장 아름답고도 슬픈 면이 아닐까. 그날 밤 나는 오랫동안 잠들지 못했다. 달빛 소나타의 진실을 알게 된 충격보다는 그 긴 시간 동안 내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던 아름다운 착각을 떠나보내야 한다는 사실이 더 힘들었다. 하지만 동시에 그 착각이 내게 준 선물들에 대해서도 생각했다. 그 덕분에 나는 라디오의 매력을 알게 되었고 목소리만으로 전해지는 감정의 힘을 깨달았으며 무엇보다 순수한 마음으로 누군가를 응원하는 방법을 배웠다. 진실은 때로 잔인하지만 그 잔인함 속에서도 우리는 성장한다. 이십 년 만에 밝혀진 달빛 소나타의 정체는 내게 그런 깨달음을 주었다. 이천십구 년 봄, 나는 오십사 세가 되었고 딸아이는 대학생이 되었다. 아내와 함께 조용한 저녁을 보내던 중 우연히 라디오를 켰다. 아니, 정확히는 아이가 놓고 간 스마트 스피커에서 라디오 틀어줘라고 했을 뿐이었다. 안녕하세요. 밤 십 시입니다. 케이비에스 라디오 별이 빛나는 밤에입니다. 그 순간 시간이 멈춘 것 같았다. 별이 빛나는 밤에. 사십사 년 전 그 프로그램이 아직도 방송되고 있다니. 디제이의 목소리는 달랐지만 프로그램의 따뜻한 분위기는 예전과 똑같았다. 오늘은 특별한 코너를 준비했습니다. 시간을 건드린 사연들이라는 제목으로 수십 년 전 이 방송에 사연을 보냈던 분들의 근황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내 손이 무의식적으로 스피커 볼륨을 높였다. 첫 번째 사연은 천구백칠십오 년 달빛 소나타라는 필명으로 사연을 보내주신 김미영 씨입니다. 심장이 쿵쾅거렸다. 김미영, 달빛 소나타. 그 이름들이 사십사 년의 시간을 뛰어넘어 다시 내 귀에 들려오고 있었다. 미영 씨는 현재 부산에서 초등학교 교사로 재직 중이시고 두 자녀의 어머니가 되셨습니다. 미영 씨가 직접 보내주신 메시지를 들어보시죠. 잠시 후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왔다. 사십사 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따뜻하고 부드러운 김미영의 목소리였다. 안녕하세요. 달빛 소나타였던 김미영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이 방송에 연락드리게 되었네요. 고등학생 때 이 방송을 들으며 혼자 가슴 설레던 시절이 새삼 그리워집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세월의 무게가 느껴졌다. 하지만 여전히 그 속에는 소녀 때의 순수함이 남아 있었다.
그때 제가 좋아했던 이정훈 씨, 지금 어디서 무엇을 하고 계실까요? 결국 제대로 된 인사 한번 나누지 못하고 헤어졌지만 그분 덕분에 제 고등학교 시절이 얼마나 아름다웠는지 몰라요. 그 설렘과 간절함이 있었기에 저는 더 열심히 공부할 수 있었고 더 꿈을 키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미영이의 말을 들으며 눈물이 핑 돌았다. 그녀도 그리고 나도 모두 그 시절의 순수한 감정들을 소중히 간직하며 살아왔구나. 지금은 아이들을 가르치는 교사가 되었습니다. 제 학생들도 언젠가는 첫사랑의 설렘을 경험하겠죠. 그때 이 방송처럼 따뜻한 위로가 되어줄 무언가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정훈 씨, 혹시 이 방송을 듣고 계시다면 그때 정말 고마웠다고 그리고 행복하시길 바란다고 전해주세요. 디제이가 다시 말을 이었다. 미영 씨의 이야기를 들어보셨는데요. 놀랍게도 그 이정훈 씨께서도 연락을 주셨습니다. 나는 깜짝 놀랐다. 이정훈도 이 방송을 듣고 있었단 말인가? 정훈 씨는 현재 대학에서 문학을 가르치는 교수님이 되셨고 최근에 첫 시집을 출간하셨다고 합니다. 정훈 씨의 메시지도 들어보시죠. 이어서 들린 목소리는 깊고 차분했다. 안녕하세요, 이정훈입니다. 방금 미영 씨의 사연을 듣고 정말 놀랐습니다. 그 시절 제가 얼마나 둔감했는지 새삼 깨닫게 되네요. 미영 씨의 마음을 전혀 몰랐던 제 자신이 부끄럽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그런 순수한 마음을 받았다는 것이 감사하기도 합니다. 그의 목소리에서 세월의 무게와 성숙함이 느껴졌다. 저는 지금 시를 쓰며 살고 있습니다. 제 시 중에 창가의 소년이라는 작품이 있는데 사실 그것은 고등학교 시절의 제 모습을 그린 것입니다. 매일 창가에 앉아 먼 산을 바라보며 막연한 꿈을 키우던 그 시절 말이죠. 그때의 순수한 감정들이 지금의 제 문학의 뿌리가 되었습니다. 이정훈의 고백을 들으며 나는 감동받았다. 미영이의 짝사랑이 헛된 것이 아니었구나. 그녀가 바라본 그 창가의 소년이 실제로 시인이 되어 그 시절을 시로 남겼다니. 미영 씨, 늦었지만 정말 고맙습니다. 그리고 죄송합니다. 당신의 마음을 알아차리지 못해서요. 하지만 그 시절 당신의 시선이 있었기에 제가 더 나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라디오에서는 이어서 조용하고 아름다운 음악이 흘러나왔다. 나는 소파에 앉아 눈을 감았다. 사십사 년 전 그 밤들이 선명하게 되살아났다. 작은 트랜지스터 라디오에 귀를 기울이던 고등학생 시절, 달빛 소나타의 사연에 가슴 뛰던 그 순간들. 비록 내가 그 사연의 주인공은 아니었지만 그 이야기들이 내 청춘에 얼마나 많은 의미를 주었는지 새삼 깨달았다.
그리고 지금 사십사 년이 지나서야 그 이야기의 완전한 결말을 듣게 되었다. 문득 아내를 바라보았다. 그녀는 독서에 집중하고 있었지만 내가 우는 소리를 듣고 고개를 들었다. 왜 그래? 무슨 슬픈 방송이라도 나와? 아니야. 그냥 옛날 생각이 나서. 나는 눈물을 닦으며 미소를 지었다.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 사십사 년 전의 아름다운 착각이, 이십 년 전의 진실 발견이, 그리고 오늘 밤의 완벽한 결말이 만들어낸 이 복잡하고도 따뜻한 감정을. 라디오에서는 여전히 잔잔한 음악이 흘러나오고 있었다. 나는 다시 눈을 감고 그 선율에 몸을 맡겼다. 시간은 강물처럼 흘러갔지만 그 강을 건너온 아름다운 이야기들은 여전히 우리 마음속에 살아 숨쉬고 있었다. 그날 밤 나는 오랜만에 깊고 편안한 잠에 들었다. 꿈속에서 나는 다시 열일곱 살이 되어 작은 라디오를 품에 안고 달빛 소나타의 사연을 듣고 있었다. 하지만 이번에는 그 이야기의 진실을 알고 있는 채로 더욱 깊은 감동으로 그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있었다.